안녕하세요. 금연길라잡이 회원 여러분, 저는 트레이너 조범운이라고 합니다. 오늘은 근우경 분들이 긴 행군훈련 또는 오래 걷거나 서 있을 시에 도움이 될 만한 운동 두 가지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 프런트 런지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런지라는 운동에 대해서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. 런지에는 세 가지의 종류가 있습니다. 첫 번째로는 프런트 런지, 두 번째로는 리버스 런지, 세 번째로는 워킹 런지. 오늘은 이 중에서 첫 번째인 프런트 런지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 양발을 골반 넓이 정도로 벌려주시고 양발을 십일자로 만들어주세요. 그리고 양쪽 손은 허리 위에 위치시켜 주시면 됩니다. 자, 두 번째로는 한쪽 발을 앞으로 내밀어 주면서 두 다리가 구십 도가 되도록 만들어줍니다. 여기서 중요한 점은 내려가시면서 호흡은 들이마셔 주세요. 그리고 주의하실 점은 앞 다리에 무게중심이 너무 쏠려 무릎이 발끝을 넘어가지 않도록 조심하셔야 됩니다. 자, 세 번째로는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실 건데요. 앞 다리에 힘을 주어서 일어나시면서 제자리로 돌아와 주시면 됩니다. 돌아와 주시면서 호흡은 다시 내쉬면 됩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반대쪽 발도 똑같이 동작을 수행해 주시면 됩니다. 항상 중요하신 점은 양쪽 발을 한 번씩 수행해 주셔야 한 동작임을 잊지 말아 주셔야 합니다. 횟수는 십이 회에서 십오 회 정도가 가장 적당합니다. 자, 보셨다시피 프런트 런지의 장점은 보행 중 쓰이는 엉덩이 근육 중 중둔근의 발달과 코어 근육 발달에 많은 도움을 줄 수 있으며 걷는 동작과 비슷한 운동으로 기능적인 측면으로도 많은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자, 이제 두 번째 운동입니다. 데드리프트는 많이들 긴 바, 바벨을 이용해서 하셨을 텐데요. 오늘은 덤벨을 이용한 덤벨 데드리프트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동작을 설명과 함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첫 번째로는 양 발을 어깨 넓이 정도로 벌려주시고 십일자로 만들어줍니다. 그리고 덤벨을 허벅지 위에 위치시켜줍니다. 두 번째로는 허리를 곧게 펴고 어깨를 귀에서 최대한 멀어질 수 있도록 눌러줍니다. 그리고 호흡을 들이마시면서 천천히 내려가 줍니다. 여기서 덤벨이 무릎을 지날 쯤 살짝 구부려줍니다. 그리고 정강이 중앙까지 내려가 줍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호흡을 내쉬면서 제자리로 돌아와 줍니다. 이처럼 이번에는 두 가지 운동에 대해서 배워보았습니다. 이 두 운동을 꾸준하게 하시게 된다면 군 의경분들이 훈련 시 또는 생활하시는데 조금 더 많은 도움을 줄 수 있을 것입니다. 이상 트레이너 조범운이었습니다.